가치 있는 땅, 가치 있는 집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울경 토집TV입니다. 오늘은 1급수의 청정 계곡을 자랑하는 내석천이 바로 앞에 흐르고 있는 양산시 상북면 토지 매매입니다. 주변 간섭 전혀 없는 곳에서 나만의 왕국을 가꾸며 자연인 생활을 즐기기에 너무나도 좋은 곳입니다. 주변 환경부터 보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좌산마을이 있고요. 상북면 행정복지센터 생활편의시설들이 차량 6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양산 IC까지는 차량 15분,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까지는 차량 25분 거리이고요. 우리 토지 주변에도 식당, 카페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외성마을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가리는 것 없이 탁 트여 시원한 전망을 자랑하고요. 몸만 오면 되는 나만의 놀이터, 캠핑장이 될 수 있는 곳입니다. 봄이 되면 내 땅에서 여유롭게 벚꽃 감상도 하고요. 우리 토지의 여러 꽃들, 조경수, 유실수, 각종 작물들을 다 합치면 무려 400여 종이나 된다고 합니다. 멋진 농막과 컨테이너 한 동, 오두막까지 너무나도 멋지게 갖춰져 있습니다. 봄, 여름이면 더욱더 예쁘게 변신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큰 컨테이너 한 동 있고요. 여기는 아궁이와 화목난로 불 때우는 곳, 그 옆에는 농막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운치 있는 대나무밭까지, 마을의 풍경이 한눈에 다 담아지는 오두막까지. 자연 녹지 지역이며 두 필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필지부터 면적 481제곱미터 145.5평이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필지 면적 535제곱미터 161.8평, 지목은 잡종지입니다. 따라서 총 면적 307평입니다. 진입도로까지 너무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토지 입구 쪽에 주차도 2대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겨울철이라 이곳의 매력이 100% 다 담기지 못해 너무 아쉽습니다. 진입로 불편함 없으며 4m 도로입니다. 토지 앞쪽으로는 석축으로 경계선 표시되어지고요. 입구에도 주차 가능하고 안쪽까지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알차고 꽉 차게 가꿔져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돌담까지 쌓아져 있고요. 조경수와 유실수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여기 큰 컨테이너 한 동은 현재 창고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봄, 여름이면 멋질 수밖에 없을 듯한 정원을 정말 정성스럽게 가꿔 놓으셨더라고요. 컨테이너 내부 정말 넓고 창고로 이용 중이시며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각종 장비부터 짐들까지 충분하게 보관이 가능한 곳이고요. 샤워시설도 있는 화장실까지. 우리 토지 마을 수도 인입되어져 있고 정화조 시설까지 완료되어져 있습니다. 아궁이도 있고 화목난로도 있고요. 탁 트인 시야까지 아주 좋습니다. 차양막부터 썬룸 형태의 야외 공간까지 너무나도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햇살까지 받으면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 시설도 잘 되어져 있고 내부도 넓습니다. 농막 내부에는 전기 판넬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손볼 곳 하나 없는 멋진 농막입니다. 캠핑장의 느낌이 나는 대나무밭까지.
살랑살랑 바람 부는 날 오두막 위에 누워있으면 저절로 콧노래가 나올 것 같습니다. 나만의 미니 골프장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안쪽으로는 텃밭들과 유실수들을 가득 심어 가꾸셨어요. 햇살도 부족함 없이 차르르 쏟아지고요. 안쪽 끝까지 유실수와 조경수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예쁜 식물과 각종 유실수, 조경수들이 넘쳐나는 나만의 놀이터 왕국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매물 접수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